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 21절 말씀입니다. 전도서 3장 21절 말씀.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. 시작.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알랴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시작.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. 예. 우리 전도지 한 장씩 나눠드렸죠? 예, 우리 그게 전도지예요. 전도지 2번, 네, 만화 전도지 2번인데요. 읽고 친한 사람한테 읽어봐 하고 전해주면 돼요. 이렇게 읽고 읽어주면 되는데 그 내용을 보면 그거예요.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할까요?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할까요? 근데 우리가 그 많이 하잖아요. 돌아가셨어. 아, 누구 돌아가셨어? 누구 돌아가셨어? 누구 야, 이번에 많이 돌아가셨어? 아니면 이번에 누구 아버지 돌아가셨어? 어머니 돌아가셨어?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그러면 처음에 보시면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하는 이유는 한번 읽어볼까요? 그 밑에 시작. 사람은 본래 사람은 시작. 본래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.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거죠. 그래서 돌아갔다라고 하는 거죠. 사람이 죽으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이 혼은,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. 그걸 이제 그림으로 이제 표현해 주는 거죠. 영혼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거예요. 자, 사람은 누가 만들었을까요? 석가도 공자도 맹자도 생명은 만들 수 없습니다. 이 세상을 만드신 주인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. 그 밑에 한번 읽어볼까요? 성경 시작. 여호와 하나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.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죠. 사람이 처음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땅의 흙으로 만드셨어요. 흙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생기를 그 코에다 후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실 때 아스팔트를 막 밟고 가는 것보다 맨 땅을 밟고 가는 게 건강에 좋다고 그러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보시면 지자체에서 그 맨 땅을 걸을 수 있는 곳을 만들어놔요. 공원 같은 데나 길 같은 데 쭉 만들어 놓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신발을 들고 맨발로 걸어가는 사람이 많아요.
나중에 자세히 보면 사람은 흙으로 만들었으니까 하나님 흙으로 만든 사람은 흙과 이렇게 접촉하는 거 건강에도 좋은 거죠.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검토 읽어볼까요? 자, 시작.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육체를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 불어넣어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예, 사람이 죽으면 시작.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 만들어진 육체는 돌아가고 흙께로 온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요. 지금도 우리 육체를 이제 만들 때 우리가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육체가 이제 어머니 뱃속에 이제 생기잖아요. 그런데 그 영혼이 뭐 유전된다, 뭐 하나님 창조하셨다. 그런데 우리 장로교 개혁주의에서는 하나님은 육체를 영혼을 창조하셨다고 믿어요. 칼빈의 주장에 의해서 우리가 그렇게 다 믿는데, 그래서 영혼은 하나님께서 그 부모님에서 이렇게 할 때, 이렇게 착상이 될 때, 이제 육체가 만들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우리 가운데 창조하셔서 주시는 거예요. 이미 있는 영혼이 그 하나씩 매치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영혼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세요. 내 영혼의 아버지는 하나님, 내 영혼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. 지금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영혼, 새로운 아이들이 태어날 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영혼을 창조하시고, 그 육체는 하나님께서 그 법칙을 만드셨죠. 그 부모가 아이를 잉태하고, 처음 아담 하와는 하나님이 만드셨지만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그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따라서 그 부모를 통해서 육체가 형성이 되지만, 만들어지지만 그 영혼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영혼을 만드신 건 하나님 지금도 영혼을 창조하고 계신다. 천사와 천사들은 하나님이 이미 창조해 놓으셨지만 지금 우리가 인간이 날 때는 하나님께서 영혼을 창조하셨다 그러는 거예요. 영혼 창조설이라 그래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, 그 다음에 육체는 흙에서 또 만들어졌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사람이 죽으면, 시작. 사람이 죽으면 소천하셨다고 하는 이유는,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? 자, 시작. 죽음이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죽음이라고 합니다. 사람이 죽으면 흙 속에서 잠자고 있지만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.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. 이 사실을 고상하게 표현해서 하늘에서 불렀다, 즉 소천하셨다고 합니다.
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불러서 하나님께로 가는 거를 소천이라 그런 거죠. 그래서 우리 잠언 전도서 3장 21절 말씀처럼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. 그러니까 짐승의 혼. 그러니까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지만 짐승은 땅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강아지가 죽으면 짐승이기 때문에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죽으면 뭐 강아지를 천국에서 만난다, 그럴 수 없어요. 다 죽으면 없어지는 거예요. 근데 모르죠. 그 천국에서 만든 뭐 강아지가 있을지는 모르죠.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건 있을지 모르죠. 우리가 그 세계는 모르니까. 그 뭐 식물도 있는 것처럼 천국에 나중에 뭐 동물도 있을 거다. 그러나 지금 있는 동물은 천국에 갈 수 없는 거예요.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이 땅에서만 존재하는 동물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천국에 가서 만날 수 없어요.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 또 별세하셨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별세하셨다는 건 세상을 떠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세상을 떠난다. 별세하셨다라고 그래요. 그리고 소천하셨다는 말은 하나님께로, 우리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갔다는 거예요. 소천하셨다는 말 표현을 쓰기도 하고 별세하셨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. 또 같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간다. 그리고 죽으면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거, 또 하나님께서 불러서 하나님께로 간다, 소천했다. 소천했다는 말 쓰기도 하고, 아, 별세하셨어. 별세하셨어. 이렇게 표현을 같은 거예요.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에 별세하셨다는 말을 표현하잖아요. 별세하실 때. 그러니까 별세한다는 말, 그러니까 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뭐 죽은 걸 별세했다, 뭐 그게 아니고요. 그냥 세상을 떠나는 거, 세상과 이별했다는 게 별세했다는 거예요. 구분해서 사용하지 않아요. 예수 믿는 사람도 죽어도 별세했다는 말 표현을 쓰고요. 또 죽으면 다 소천했다. 하나님께로 불려가는 거잖아요. 하나님께 불려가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제 그 다음에 심판을 하는 거죠. 심판을 해서 이제 지옥에 가든 천국에 가든지. 그러니까 하나님이 죽으면 하나님 부르신 거죠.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는 게 별세고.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별세하셨다, 뭐 소천했다, 또 그 다음에 세상을 떠났다, 뭐 그 다음에 돌아가셨다, 같은 표현이에요. 근데 오늘 말씀은 사람들에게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가지고 예수님, 우리가 그 표현을 알게 모르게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거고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거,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.